보통 이제 의사나 간호사, 구급대원 뭐 이런 단어들은 어떠한 역경도 이겨낸다. 코로나 이후에도 이런 좀 이미지가 많이 강해진 건 사실이지만 실제로 그 종사자들의 절반 이상은 여성이고요. 누군가의 부모일 수도 있고 자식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형제 자매일 수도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 경기남부 권역외상센터 진료조 교수 김진주고요. 저는 이제 이번에 새로 배출된 외상학 세부 전문의이기도 하고 저는 또 외과 전문입니다.
이 외상외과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원래는 이제 외과 의사를 하고 싶었고요. 외과 의사가 되고 나서는 이제 국경 없는 의사들 이런 데로 나가서 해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이가 생기고 나서 아이의 교육이나 안전 문제가 있어서 그건 좀 접었고요. 열심히 후원만 <laughs> 하고 있고 원래 하고 싶었던 면도 있고요. 또한 제 성격도 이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선택은 잘한 것 같습니다. 하루 일과는 일반적인 워킹맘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7시 반에 아이가 버스를 타고 가거든요. 셔틀버스 태우고 이제 출근하게 되면은 이제 아침 컨퍼런스하고 주로 이제 오전에는 이제 저희 팀원들과 같이 중환자실 회진을 같이 돕니다. 같이 돌고 나서 각자의 병동 환자 회진을 돌고 나면은 이제 보통 점심때가 되고요. 이제 그때 저희가 뭐 가야 되는 컨퍼런스 참석하는 경우도 있고, 그날 만약에 이제 낮에 외상 소생실로 오는 신환들을 봐야 되는 이제 듀티면은 가서 내려가서 계속 오는 환자들을 보고요. 다 헬기가 뜨면은 헬기를 타는 일도 하고 정규 수술을 하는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굉장히 가변적이고요. 보통 이제 일이 6시 좀 넘으면 끝나긴 합니다. 그러면은 일 조금만 더 하다가 집에 가서 이제 아이 공부 봐주고 아이 잠들면은 또 제 일을 조금 하다가 저도 같이 잠들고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고요. 밤에 야간 당직을 서는 날이면 또 밤에 이제 오늘 환자들 뭐 수술하고 진료 보고 다음날 아침에 당직이 끝나면은 이제 회진을 돌고 나서 좀 이제 쉽니다.
심장이 요동친다.
다는 못 봤고요. 한 반 정도는 봤습니다.
아, 보셨어요?
원래 그 작가인 이낙준 선생님이 이제 외상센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런 초인이 아니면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전제로 그런 캐릭터를 창조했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이제 그런 캐릭터가 이제 그런 얘기를 막 하면서 하는 게 되게 통쾌하긴 했지만, 다르게 생각하면은 백강혁 같은 사람만 그렇게 있다고 하면은 백강혁 같은 사람이 당직을 서나 온 환자는 생존을 하고 그렇지 못한 환자는 그럼 다 죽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일반인들이 이제 슈퍼맨 같은 히어로 같은 의사 한둘의 존재보다는 여러 가지가 이제 유기적으로 결합된 시스템의 중요성을 좀 더 잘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보람됐던 적이 있으신지?
이전에 제 앞으로 입원해서 하지절단하고 갔던 젊은 환자인데 최근에 유튜브에 보니까 이제 본인 얘기를 올리더라고요. 의족을 하고 등산을 하고 수영을 하고 이런 모습을 막 올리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걸 보면 좀 보람을 느끼고요. 또 이전에 좀 많이 안 좋았던 환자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뇌출혈 빼고는 모든 부분이 다쳤던 환자가 계셨고 실제로 입원도 좀 많이 오래 했었고 수술도 여러 번 했던 환자분이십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장애가 발생한 상태로 퇴원을 하셨지만 사실 저도 그렇고 돌아가실 거라 생각했던 분이 그렇게 퇴원을 하시고 외래에 오셔서 가끔 오셔서 이제 고맙다고 하시고 이럴 때 보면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요. 근데 무엇보다 가장 보람이 느끼는 건 저희 딸이에요. 최근에 이제 학교에 학부모 면담을 갔었는데 담임 선생님이 저희 아이가 엄마가 이제 이런 외상외과 의사인 걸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계속 막 자랑을 하고 심지어 수업 시간에도 뭐 어떤 단어를 물어봤을 때 저희 엄마가 외상외과 훌륭한 의사라서 잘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되게 뭉클했었는데 이제 집에서는 맨날 엄마 바보 막 이렇게 놀리는 주로 많이 놀림을 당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제 기분이 좋고 뭉클하고 그래서 심지어 그 학교에 가서는 제가 고학년을 대상으로 진짜 학부모 강의도 한번 했었어요.
내가 다시 전공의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외상외과를 선택하실 건지.
저는 이 일이 너무 적성에 맞고 이 일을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힘들다는 건 알아도 아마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거를 그만두는 순간이 있다라면 이건 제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어떤 사회적이나 정치적인 문제가 더 큰 요인이 될 거지 제 개인적인 요인으로는 저는 계속 이거를 하고 싶어요.
국회에서 중증외상센터에 대한 지원을 늘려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보시기에 중증외상센터의 의료진들이 처한 현실적인 어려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결국 외상이라는 시스템은요, 이제 병원 전 단계, 그러니까 이제 119가 되겠죠. 119, 그 다음에 병원, 그다음에 정부, 지자체, 법적인 문제까지도 어쨌든 모든 것이 다 유기적으로 맞물려 돌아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어느 한 곳의 희생만 강요하면 안 됩니다. 바꿔 말하면은 어느 한 군데 지원금을 많이 준다고 특정 어떤 기관의 책임을 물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드라마에서는 백강혁이 너무 초인이라서 노예 1호하고 모든 걸 다 해결을 하잖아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중증외상센터에 근무하시는 의료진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근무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환자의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 이를 사법적으로 너무 엄하게 처벌하는 이러한 현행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환자분들도 보호자분들도 억울하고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많은 경우에서는 그래도 최선의 진료를 시행을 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안 좋은 결과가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일단 이런 것들을 먼저 보장을 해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월급이 좀만 더 오르면 좋겠습니다. 정책을 추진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느 특정 기간에 나는 이만큼 지원금을 줬으니 이제 너희가 다 책임을 져라, 알아서 의사도 다 구하고 나가지 않게 해라, 이런 식으로 강요하는 것보다는요, 이제 현재 지금 현장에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그 목소리를 반영을 해서 정책을 최대한 마련을 하고 거기에 분명히 반대하는 목소리가 꽤 많을 겁니다. 이제 이런 사람들을 설득을 할 생각을 해야지 이런 사람들의 의견을 다 받아들여서 그거를 또 같이 섞는 거는 사실 옳지 못한 바람직하지 않은 방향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입법을 추진하거나 이제 해당 정책을 추진하는 관련자분들이 저희 센터에 오셔서 한 3일만 같이 당직을 좀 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회성으로 방문하시는 거 말고요. 일단은 저는 제 아래에 계속 없었기 때문에 저는 12년째 제가 차트를 다 쓰고 모든 처방을 다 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실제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외과라던가 남들이 기피하는 과로 하고 싶은 친구들은 분명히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거를 하고 싶어도 주변에서 말리기 때문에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럼 왜 못하게 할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최소한 이제 그 말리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이 사람이 이 일을 함으로써 어떤 위험하지 않고 좋은 평판을 받고 아니면 조금 이제 좀 어느 정도 보상이 되고 이렇게 되면 말리지 않을 건데 요즘은 이제 들리는 말이 너무 안 좋다 보니 못하게 하는 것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제가 외과를 한다고 해서 좀 많이 좋아하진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외상을 한다 그러니까 굳이 그걸 또 해야겠냐라고 이렇게 또 하셨었는데 어쨌든 근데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래도 어떤 이제 경제적인 거라던가 아니면은 뭐 내 몸에 뭐 어떤 편안함 이런 거를 조금 포기하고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되게 하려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일을 할 수 있게 좀 여러 군데서 도와주시고 같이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몇 되지도 않는 중증 외상 세부 전문의 중에 내가 이거 갱신해서 계속 이거 하겠다고 한 사람이 20%밖에 안 됩니다.
80%가 갱신을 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지금은 다 그런 외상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외상센터도 일이 점점 힘들다 보니까 이탈하는 인력이 나오고 있고요. 아직 저희 센터는 다행히 없지만 그러면은 인력들이 왜 나오는지를 그 이유를 봐야 되는데 나오는 이유도 굉장히 복잡한 이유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일이 많이 힘들고 그나마도 있던 이제 밑에 인력이 사라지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점점 소위 말하는 소송에 대한 리스크가 올라가고 또 저같이 이제 젊은 사람들은 사실 자녀 교육이나 이런 문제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많은 리스크를 부담을 하면서 굳이 지방에 있을 이유가 사실은 없습니다. 이제 요거야말로 좀 많이 민감할 수 있는 주제긴 한데요. 좀 이제 몇 개의 좀 센터에 집중해서 좀 지원을 해서 이제 그분들이 좀 거기서 일을 할 수 있게 그 몇 개의 센터에 더 인력을 충원해서 거기는 정말 문제없이 돌아갈 수 있게 좀 그렇게 하는 방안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내에 딱 하나뿐인 중증 외상 전문의 수련센터가 이번 달에 문을 닫습니다. 정부의 지원금이 끊겼기 때문입니다.
처음 봤을 때는 좀 너무 자극적으로 쓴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엄밀히 말하면은 외상센터가 문을 닫는 게 아니고 수련센터로서의 문을 닫는 거지만 사실은 외상에 대한 수련을 하는 병원이 그 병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도 똑같이 양성을 하고 있고 몇 개의 센터에서 이제 그런 세부 전문의 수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센터가 없어서 앞으로 영영 배출이 안 된다 식의 이제 그런 기사는 좀 잘못된 내용이고요.
하지만 9억이라는 돈은 어쩌면은 굉장히 큰 돈이지만 굉장히 작은 돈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돈으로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런 세부 전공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인건비를 지급을 하고, 그다음에 뭐 거기에 있는 인력에 대한 인건비 지급, 아니면 학회라던가 어떤 교육에 대한 비용 이런 것들을 지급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마저도 없애버리는 거를 보니까 과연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시는 정치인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좀 씁쓸했습니다.